오늘부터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사전투표가 이틀간 실시됩니다. 민생과 경제를 책임지는 민주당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정부의 독선과 오만, 그리고 경제 무능과 민생 파탄을 투표로 심판해 주시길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요즘은 강서구 주민이 살짝 부럽습니다. 저에게도 투표권이 있다면 이 정권의 리스크를 투표로 심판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먼저 사실상 모든 게 걸린 강서구청장 선거판에서 사십억 애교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김태우 국힘당 강서구청장 후보가 외통수에 걸렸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소속의 여선웅 전 청와대 소통정책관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김태우 후보의 거주지 문제를 아주 콕 집어 제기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국힘이나 김태우 후보 측에서는 논리적으로 반박할 여지가 없는 아주 상식적인 팩폭을 쏟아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김태우 후보는 바쁜 선거 유세 와중에도 이 여선웅 정책관의 의혹 제기에 대해 직접 대응에 나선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일단 이 내용을 먼저 정리해드리자면 여선웅 정책관은 먼저 김태우 후보를 향해 공개 질의한 내용을 보면 김태우 후보님, 강서구청장이 강서에 살지 않으면 시점에 따라 피선거권 박탈이거나 구청장직 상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김태우 당시 구청장께서는 어디에서 사신 겁니까? 그러니까 작년 유월에 강서구청장에 당선된 김태우의 임기 시작점이 바로 작년 칠월 일일이었는데 하지만 그때 김태우의 거주지가 강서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참고로 모든 지자체 단체장들의 재산 내역은 관보에 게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관보에 따르자면 김태우는 작년 칠월 일일 기준으로 강서구에 살지 않았다. 그러니까 김태우 스스로 강서구 소재의 부동산이 없다고 관보에 신고하지 않았느냐. 그러자 이에 대해 김태우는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선거 테러도 모자라 이제는 가짜뉴스 선거 공작이냐면서 여선웅이라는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자에 제가 강서구에 살지 않았다는 취지의 주장을 하면서 피선거권 운운하는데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경 기존 거주한 강서구 가양동 거주지에서 강서구 등촌 삼 동 주택으로 이주했습니다. 저의 재산 등록 서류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또한 제가 강서구에 살고 있다는 것과 거주 내역은 주민등록 초본에도 분명히 명시돼 있습니다.
저는 강서구청장 취임 이후 최초 재산 등록의 임차권을 채권 항목으로 신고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채권 취득과 함께 취득 경위를 전월세 임대차 계약이라고 상세히 기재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초 등록한 정기재산신고에 이를 전세 임차권 항목으로 옮겨 바로잡았습니다. 당시 이 재산신고서에 기재된 사유는 이렇습니다. 강서구청장 취임 당시 본건 전세권을 채권 항목으로 오인하여 신고하였다가 본건 재산 등록 시부터 전세 임차권으로 바로 잡아 정정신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태우의 말은 나는 강서구청장으로 취임하기 전부터 강서구에 살았었다. 그래서 본인만 열람할 수 있는 주민등록 초본에 분명히 그게 나와 있다. 다만 그 관보에 그렇게 적혀져 있는 것은 재산신고서가 잘못된 것이고 나는 재산신고서를 훗날 바로 잡았다. 따라서 이건 가짜뉴스 공작이라는 주장인 겁니다. 그러자 이에 대해 다시 여선웅 정책관은 김태우 후보자 스스로도 해명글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공개된 자료가 오인 신고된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 정기신고에서 바로 잡아서 정정신고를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관보에 게재돼서 공개된 재산신고를 정정하는 신고 같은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신고서를 정정할 수는 있어도 관보를 정정할 수는 없다는 얘긴데요. 즉 이천이십이 년에 했던 최초 신고는 그냥 허위신고, 부실신고가 되는 겁니다. 재산 허위신고 당선, 무효형을 검색해보세요. 멀리 찾을 것도 없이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가 과거 법관 시절 재산신고를 누락한 안성시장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초에 수정했다고 하는데 왜 이천이십이 년 재산 공개 후 잘못된 신고 내역을 왜 고치지도 않고 가짜뉴스를 그대로 두신 겁니까? 가짜뉴스를 만든 사람이 여선웅입니까? 김태우입니까? 또한 김태우 후보자가 공개한 재산 등록 자료는 실제 관보 내용과도 다릅니다. 관보에서는 김태우 후보자가 주장한 설명 내용이 없습니다. 본인만 열람할 수 있는 자료 말고 우리 관보에 게재된 자료로만 얘기합시다. 김태우 후보자는 지금이라도 제게 사과하십시오. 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제가 참고한 관보는 아래와 같습니다라면서 여선웅 정책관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관보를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김태우는 선거 유세하기에 바쁜지 아직까지 반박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티비 토론을 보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십니다. 진교훈 후보 어, 정말 괜찮은 후보구나. 그리고 강서구에 그렇게 오래 살면서 강서구의 미래를 만들어 나갈 사람 참 괜찮은 후보구나. 김태우 국힘당 후보를 보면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지난번 바람에서 당선된 게 보이는구만. 정말 까미 안 되는구만.
또한 김태우 후보는 거주지 논란과 관련해 다른 문제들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김태우의 천만 원짜리 강서구 전셋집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천만 원짜리 전셋집을 얻으려면 무슨 고시원에 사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드는데요. 게다가 아니, 서울과 분당에 십억짜리 두 채를 가지고 있는 김태우가 여기에 살았다는 건 도저히 상식적으로 봤을 땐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이에 대해 위장전입이 아닌가 하는 의혹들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강서구에 살지 않은 분당 사람 김태우와 강서구의 장장 십구 년째 살아온 진교훈 후보, 즉 강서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판가름내는 대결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권칠승 대변인은 뭐라고 했느냐면, 김태우 후보가 성남시 분당구와 성동구 성수동에 각각 십억이 넘는 아파트를 보유한 반면 강서구에는 보증금 천만 원짜리에 전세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자신의 귀책 사유로 치르는 보궐선거 비용 사십억을 애교로 봐달라더니 선거구에는 천만 원짜리 전세, 선거구 밖에서는 이십억 이상의 다주택 보유도 애교로 봐야 하나? 이렇게 말하며 아주 세게 후려쳤습니다.
오늘 투표해 주십시오. 사전투표입니다. 그리고 내일 토요일입니다. 내일 꼭 사전투표에서 투표해 주십시오.
강서구에서 투표 혁명의 기적을 만들어 주십시오.
한편 최근 한동훈 장관의 법무부가 이성윤 전 지검장이 조국 전 장관의 북콘서트에서 했던 발언에 대해 부적절한 발언이라면서 공무원법을 위반했다면서 감찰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참고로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은 지난 육 일 서울 종로구 노무현 시민센터에서 열린 디케이의 눈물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 뭐라고 얘기했냐면, 조국이 장관 지명될 때 서해맹산이라는 표현을 쓰며 검찰개혁에 매진하겠다고 했고, 그만둘 때도 검찰개혁의 불쏘시개가 되겠다고 말한 걸 생생히 기억한다.
조국 장관의 혜안이 있어서인진 몰라도 그때 검찰개혁이 성공했다면 무도한 검찰 정권이 생기진 않았을 것이라면서 조국 전 장관을 향해 강철 같은 의지력의 소유자이고 기필코 뜻한 바를 이뤄내시는 분이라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성윤 전 지검장은 윤석열에 대해서는 사법연수원 동기로 삼십 년간 부대끼면서 그 사람의 무도함을 누구보다 많이 지켜봤다. 윤석열 전 총장의 무도함, 그리고 윤석열 사단은 전두환의 하나회에 비견될 정도라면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언에 대해 한동훈 장관의 법무부는 이성윤 지검장이 공무원법을 위반했다면서 감찰에 착수했다는 것인데, 이에 대해 이성윤 지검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윤석열은 되고 이성윤은 안 됩니까? 라면서 현재 법무부가 문제 삼고 있는 저의 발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도한 검찰 정권, 전두환의 하나회에 비견되는 윤석열 사단의 무도한 수사 방식, 윤석열 사단의 무도함은 지금까지 무수하게 지적되었고 이는 진영을 떠나 그 평가가 크게 다르지도 않습니다. 장제원 의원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페이스북에서 무도하고 포악한 검찰, 윤석열 중앙지검장은 피해 보복을 멈추라고 일갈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사단을 검찰 내 하나회로 비유한 기사와 칼럼 또한 수없이 많습니다. 이 정도의 의견 표명도 제약된다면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헌법과 민주주의의 근간이 흔들릴 것입니다. 공산 전체주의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면전에 대고 대학 학번을 운운하던 검사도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저는 이천십구 년 법무부에서 함께 일했습니다. 사 년이 지나 이제는 장관도 교수도 아닌 자연인으로 돌아온 옛 상사의 북콘서트에서 덕담한 것이 공정성을 의심받을 우려가 있는 자와 교류한 것이고 검사 윤리강령 위반이라는데 그저 황당할 따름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임기 내내 조선일보와 방상훈 일가는 수사 대상이었는데 이들과 회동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건의 관계자였던 중앙일보 사주 홍석현과 술자리 유흥을 가진 것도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 자리에 무슨 관상가도 동석했다죠. 이것이 전형적인 검사 윤리강령 제십사 조 십오 조 위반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 징계 당시 사건 관계인이었던 언론 사주와의 만남은 불문으로 처리되며 징계 사유로 인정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되고 이성윤은 안 된다는 겁니까? 본질적으로 같은 것을 자의적으로 다르게 취급하는 것이 윤석열식 공정이고 결국 이것이 내로남불과 동의어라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압니다. 그리고 제 입을 틀어막는다고 해서 치부가 가려질까요? 이렇게 이성윤 전 지검장은 한동훈 장관의 법무부의 감찰에 대해 아주 논리적으로 그리고 아주 상식적으로 공정하지도 않다는 점을 아주 따끔하게 지적했습니다. 바로 이거죠. 이거. 민주당 수박들이 가져야 할 태도. 정말 이런 사람이 검찰총장이 됐었다면 지금쯤 어땠을까요?